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스포츠 윤리 첫 번째 시간이죠. 자, 스포츠 윤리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한 2020년까지는 좀 쉬웠는데 한 2021년부터는 새로운 학자가 나오고 뭐 그리스어가 나오고 막 그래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바짝 긴장해서 하시면 고득점 할 수 있는 과목이니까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강의 내용은 스포츠의 윤리적 기초예요. 자, 그래서 도덕과 윤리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우리가 흔하게 봤을 때 도덕과 윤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유사한 부분이 있지만 좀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도덕은 어때요? 예절, 품성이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고요. 자, 윤리는 성격, 인격 이런 부분을 담고 있습니다. 어원에서는. 그리고 의미는 인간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될 도리, 즉 도덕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함께 살아가는 인간관계에서의 어떤 이치, 윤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적용은 개인의 심성 또는 덕행을 도덕이라고 하고요. 사회의 규범, 이것을 윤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공통점은 스스로 판단하고 실천하는 어떤 자율성, 자신의 어떤 이익보다는 타인에 대한 어떤 관심을 더 요구를 한다는 것이 도덕과 윤리의 차이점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레스트란 학자가 주장한 도덕성의 구성 요소를 한번 살펴보면 우선 도덕적 민감성, 감수성이라고도 하는데요. 스포츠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한 지각을 얘기하고 있어요. 다음은 도덕적 판단력, 스포츠 상황에서의 옳고 그름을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도덕적 동기화, 도덕적 가치를 다른 가치보다 우선시하는 요소를 바로 동기화라고 하고요. 다음은 품성화, 스포츠 상황에서 장애 요건을 극복해서 실천할 수 있는 강한 의지, 용기, 인내 등의 품성을 함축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문제들이 나오느냐, 기출문제 한번 보면 상빈이라는 학생이 얘기했어요. 직업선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해? 그랬더니 미라가 야, 당연히 연봉이지. 직업선수의 연봉이 그 선수의 능력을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해. 나는 작년 성적이 좋아서 올해 연봉이 200% 인상됐어. 자, 그런데 은숙이 얘기해요. 연봉은 매우 중요하지. 하지만 나는 연봉, 명예 등의 가치보다 스포츠인으로서의 스포츠맨십, 페어플레이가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해. 이게 뭐예요? 위에서 얘기한 이 중에서 바로 동기화에 해당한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내용도 알고 있어야 하지만 그 의미를 한 번 더 되새기고 가시길 바래요. 자, 그렇다면 선의 내용과 어떤 선에 적용하는 구분을 한번 살펴보면 도덕적 실천의 기본이 되는 가치, 그리고 도덕적 행위를 가능하게 하는 근거, 이것이 바로 선이다 라는 정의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선의 적용을 살펴보면 되게 대표적인 학자들이 있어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학자 아리스토텔레스. 여러분들 뭐 말하지 않아도 학교 다닐 때 많이 배우셨겠죠. 적용은 행복. 그래서 해석은 목적론적의 윤리학, 즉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대표적인 주장이고요. 그 다음에 에피쿠로스라는 학자가 얘기한 정신적 쾌락, 즉 쾌락은 유일한 선이다. 그래서 쾌락주의 윤리학을 이야기한 학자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평온하고 고요하면 그것이 바로 행복이다, 선이다 라고 얘기했던 학자죠. 다음은 칸트예요. 대표적인 학자죠. 칸트 모르는 사람 없겠죠. 칸트가 대표적으로 얘기한 것은 선의지. 그래서 의무론적 윤리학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도덕적 의무를 따르고 실천한다 라는 대표적인 학자의 이야기였고요. 선의지 예시입니다. 그래서 칸트에게 도덕적 기준은 바로 뭐예요? 가로치고 선의지이다. 칸트에 의하면 페어플레이도 가로치고 선의지가 없으면 도덕적이라 볼 수 없다. 그래서 가로치고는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쭉 나온 거예요. 이건 뭐예요? 바로 선의지다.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기출문제를 하나 더 볼게요. 자, 하나 더 보면 롤스가 얘기한 정의의 예시인데요. 롤스는 가로치고 무엇은 인간이 발전의 조건이며 모든 어떤 이의 관점에서 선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스포츠는 신체적 가로치고 불평등을 훈련과 노력으로 극복하며 기회의 균등의 정의로 적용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즉, 인간이 갖는 신체적 능력의 불평등은 오히려 탁월성을 개발하는 기회를 마련해주며 이를 통해 스포츠 전체의 선이 강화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가로를 뭐 기역, 그 다음에 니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기역과 니은은 뭐냐? 맞춰라는 식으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사실 판단과 가치 판단이에요. 자, 사실 판단은 그 의미를 살펴보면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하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사실 세계에 대한 경험적 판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특징은 참과 거짓으로 구분이 가능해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하자면 김연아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다. 이건 뭐예요? 사실이죠. 팩트죠. 한국 축구는 2002년 월드컵에서 4강 신화를 달성했다. 자, 감독의 선수 처벌은 불법이다. 이거는 사실이에요. 자, 그러면 가치 판단은 뭘까요? 주관적 가치에 근거한 판단, 옳고 그름에 대한 가치적 판단을 얘기하는 것이고 참과 거짓의 구분이 조금 여기는 가능한데 여기는 좀 불명확해요. 이런 거죠. 페어플레이는 좋은 행위다. 좋은 행위죠. 추신수는 정직한 선수다. 정직하죠. 감독은 선수를 처벌해서는 안 된다.
당연한 얘기인데 조금 OX로 하기에는 좀 불명확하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기출문제를 한번 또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가치 판단의 예시예요. 그래서 체조 경기에서 선수들의 연기는 아름답다. 건강을 위해서 고지방 음식은 피해야 한다. 시합이 끝난 후 상대방에게 인사를 하는 것은 옳은 행위다. 이런 것들은 가치 판단. 자, 사실 판단과 가치 판단. 스포츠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나 현상에 대한 사유작용을 판단이라고 하며 크게 사실 판단과 가치 판단을 구분하고 있다. 사실 판단은 실제 스포츠에서 일어난 사건과 현상에 대한 진술을 말한다. 따라서 땡 가리고 진위를 가릴 수 있다. 이에 비해 가치 판단은 옳고 그름을 혹은 바람직하거나 그러지 못한 것 등의 가치에 대한 진술로 이루어진다. 가치 판단은 주로 무엇에 해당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진위, 기역, 당위, 니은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맞춰야 되는 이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스포츠 윤리의 이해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일반 윤리와 스포츠 윤리의 각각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우선 일반 윤리예요. 다양한 사회에 공통된 윤리정신 또는 도덕의 원리를 추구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덕적 원리를 추구해요. 그리고 도덕적 판단과 행동을 반성하고 올바른 삶의 방향을 또 추구합니다. 그래서 인격의 함양과 올바른 공동체의 모습을 제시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윤리 문제를 해결할 대안을 제시합니다. 어때요? 그냥 지극히 우리가 살면서 당연한 얘기들이라고 뭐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겠죠. 자, 그러면 스포츠 윤리란 건 뭐냐? 당연히 어떤 스포츠 상황에서, 그렇죠? 윤리적 문제의 발생 원인을 밝히고 바람직한 윤리규범을 모색한다. 경쟁의 도덕적 조건과 가치 있는 승리의 의미를 탐색한다. 스포츠의 도덕적 가치를 옹호하고 보편적 윤리의 정당성을 확보한다. 선수의 도덕적 자질과 인격의 함양 추구. 그래서 스포츠인의 실천 기준을 만든다. 그리고 스포츠맨십, 페어플레이 등 스포츠 윤리 규범을 확산하고 이상적인 경기 문화를 제시한다. 그리고 스포츠의 비윤리적 행위의 근절과 공정성 확보를 위한 방안을 마련한다. 지극히 다양한 당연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기출됐던 내용들을 근거해서 얘기를 하자면 이제 최근에 나왔던 건데 이제 이게 어쨌든 윤리적인 부분이 고대에서 어떻게 왔는지. 그래서 아크라시아는 자제력 부족이란 단어이고요.
도핑이 그릇된 것은 알지만 기록갱신과 승리를 위해서 도핑을 한다. 이게 뭐예요? 자제력 부족이라는 의미겠죠. 다음은 에피스테마라는 것은 지식적 인격, 인식. 그래서 코치는 종목의 스포츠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선수를 지도해야 한다. 그리고 프로네시스, 이거는 뭐냐? 실천적 지혜라고 해서 선수가 덕을 가지고 도덕적으로 경기에 임하는 자세를 이야기했습니다. 윤리의 용어예요. 고대에서 온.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포츠 기본법이에요. 자, 이 법은 국민 모두가 스포츠 및 신체 활동을 자유롭게 평등하게 참여해서 건강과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한다. 자, 스포츠 교육학에서도 나왔죠. 요즘 스포츠 기본법이 뭐 우리 스포츠 지도사 필기시험에도 많이 나오지만 일반적으로 요즘 뉴스나 어떤 기사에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스포츠의 가치가 교육, 문화, 환경, 인권, 복지, 정치, 경제, 여가 등등 우리 사회 영역 전반에 확산될 수 있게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그 역할을 하도록 한다. 또한 개인이 스포츠 활동에서 차별받지 아니하고 스포츠의 다양성, 자율성, 민주성의 원리가 조화롭게 실현되도록 하는 것을 기본 이념으로 한다라는 것이 바로 스포츠 기본법. 이렇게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하나 더 볼게요. 호네트의 인정투쟁 예시예요. 그래서 독일의 철학자 가로치고는 인간의 행위에 대한 탐구를 통해 성공적인 삶을 실현하는 사회적 조건으로 무엇을 들고 있다. 인간은 누구나 타인에게 인정을 받고 싶은 욕구가 있다. 스포츠에서 승리에 대한 욕구는 가장 원초적인 인정의 투쟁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호네트와 인정에 대한 예시가 있었습니다. 자, 스포츠 윤리가 아닌 일반적인 윤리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반적인 윤리 이론에서는 결과론적 윤리와 공리주의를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우선 첫 번째 결과론적 윤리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어떤 행동이 좋은 결과를 낳는다면 그 행동은 도덕적으로 옳다. 이것이 바로 결과론적인 윤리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행위의 가치는 상황에 따라 변동되며 좋은 결과를 위한 수단으로서의 가치를 지닌다. 그래서 목적에 도움이 되는 수단은 윤리적으로 때로는 정당하다라고 보는 게 결과론적인 윤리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고요. 다음은 공리주의예요. 그래서 결과론적인 윤리의 대표 이론은 바로 공리주의예요. 그래서 공리주의를 대표적으로 또 얘기한 벤덤이 양적 공리주의, 즉 이것을 쾌락적 공리주의라고도 하는데, 도덕적 행위는 쾌락을 극대화해서 행복을 가져오는 것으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의 원칙에 따른다라는 것이 벤덤이 주장한 것이고요. 그리고 밀이라는 학자가 주장한 질적 공리주의가 있어요.
자, 이건 뭐냐? 자신의 쾌락과 더불어 타인의 행복을 함께 추구하는 것이 바로 이타심이다. 여기서 나오는 이타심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학창시절에 뭐 이타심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공리주의의 종류를 딱 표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결과 공리주의, 가장 좋은 결과 가져올 행동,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다 라는 것이죠. 다음은 상황 공리주의예요. 정해진 원칙 없이 상황에 따라 판단한다. 행복을 극대화하는 행동이다 라는 것이고요. 다음은 행위 공리주의예요. 어떤 행위가 최대 행복을 주는가? 나의 행동이 많은 사람을 만족시키는데 기여하는가? 그 다음에 규칙 공리주의예요. 어떤 행위 규칙이 최대 행복을 주는가? 그래서 어떤 규칙이 많은 사람을 만족시키는데 기여하는가? 해서 공리주의를 깔끔하게 종류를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공리주의 예시를 한번 또 살펴보면 기출됐던 문제를 모든 스포츠인의 권리는 동등하게 보장되어야 한다. 공리주의. 스포츠 규칙 제정은 공평성과 평등의 원칙에 근거해야 한다. 선수의 행동이 좋은 결과를 얻었다면 도덕적으로 옳은 것이다. 결국 공리주의에 해당하는 것들을 가져와 봤고요. 다음은 의무론적 윤리와 칸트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의무론적, 결과론적이 아닌 의무론적 특징은 인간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덕 법칙이다. 의무다. 그래서 보편적 도덕에 따라 행위의 옳고 그름이 결정된다. 그래서 행위의 결과보다 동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도덕성의 기준은 언제 어디서나 절대적인 의무이다라는 것이 의무론적 특징의 이야기입니다. 자, 칸트가 대표적으로 또 주장을 했는데 윤리사상을 살펴보면 딱딱 정리를 깔끔하게 했어요. 우선 실천이성. 그래서 인간의 이성적 능력, 즉 실천이성에 의해서 도덕적 행동에 의한 규칙이 발견된다. 그리고 자유의지, 자신의 의지에 의해서 객관적인 도덕 법칙이 성립한다. 다음은 선의지와 의무예요. 의무에 의한 행위만이 도덕적 행위이다. 그리고 정언명령, 정언적이라고도 하는데 스포츠에서 도덕 법칙은 승리를 원한다면 열심히 운동하라, 훈련하라, 위대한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스포츠맨십에 충실하라 등과 같이 가언적으로 주어지지 않고 어떠한 경우에도 선수의 의무로서 반드시 행하라는 정언적 명령의 형태로 존재한다라는 것이 이 내용이고요. 다음은 가언적 명령, 가언적. 그래서 일정 조건이 있는 형태의 거래, 남에게 대접을 받으려면 먼저 남을 대접하라라는 형태의 조건을 보편 타당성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문제가 기출됐는지 쭉 한번 살펴보면 상당히 기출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의무주의 예시가 있습니다. 자, 심판 B, 그 선수가 충돌을 피할 수 있는 게 충분했다. 그러나 그는 피하려 하지 않았다. 따라서 퇴장의 처벌은 당연하다. 이게 의무주의 예시고요. 의무론적 도덕 추론 예시는 스포츠자, 선수 등의 행위 주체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래서 행위 결과에 상관없이 절대적인 도덕 규칙에 따라 판단을 내린다. 선의지는 도덕적인 선수가 갖춰야 할 내적인 태도이자 도덕적 행위의 충분 조건이다. 정정당당한 경기에 임하는 선수의 착한 의지는 경기와 관계없이 그 자체로 선한 것이다. 라는 것이 도덕 추론의 예시입니다. 그리고 셀러의 가치 윤리를 살펴보면 우선 지속이에요. 도핑으로 메달을 획득하는 것보다 지속적으로 훈련해서 경기에 참가하는 것이 가치가 더 높다. 가치 윤리. 그리고 만족의 깊이. 자신의 실수를 인정해서 패배하는 것이 속임수를 쓰고 승리하여 메달을 획득하는 것보다 더 가치가 높다. 그쵸? 자, 근거성. 올림픽 경기에서 메달 획득으로 병역 혜택을 받는 것보다 올림픽 정신을 토대로 세계적인 선수들과 정정당당하게 겨루는 것이 가치가 더 높다. 맞죠? 그리고 분할 향후 가능성. 많은 사람들이 분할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향할 수 있는 가치가 가장 높은 가치이다. 이렇게 시험 문제가 출제됐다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덕론적 윤리와 배려 윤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그래서 덕론적 윤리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면 행위 중심의 윤리보다 행위자의 윤리를 더 강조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도덕성은 행위의 문제가 아닌 내면과 덕성의 문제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 윤리의 특징이고요. 인간은 공동체의 도덕적 전통과 관습에 따라 행동하는 존재다. 그리고 덕은 반복적 습관적 행위의 결과로 생기는 성품이며 훈련된 행동이다. 예를 들어서 스포츠맨십, 페어플레이가 바로 덕론적 윤리에 해당하겠죠. 자, 그래서 배려 윤리의 특징을 살펴보면 대표적인 학자 길리건과 나딩스의 배려 윤리를 한번 살펴보면 소수자의 권리에서 인간의 존엄성이 강조되고 있다는 것은 바로 타인의 관계를 중요시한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배려는 배려하는 사람과 배려받는 사람 간의 상호 관계에서 형성이 되고요. 자, 기존의 어떤 남성 중심 가치관에서 벗어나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여성주의 윤리 기준을 제시한 것이 바로 배려 윤리의 특징이에요. 자, 그래서 기출문제를 또 쭉 살펴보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우선 맥킨타이어라는 학자가 얘기한 덕윤리입니다. 자, 그래서 선수는 윤리적 갈등을 겪을 때면 우리 사회에 오랜 동안 본보기가 되어온 위인들을 떠올린다. 그래서 그 위인들처럼 행동하려고 노력한다라는 것이 덕윤리의 예시고요. 덕윤리의 특징이 또 나와요. 그래서 스포츠 상황에서 행위의 정당성보다 어떤 개인의 인성을 강조한다. 그리고 비윤리적 행위는 궁극적으로 스포츠인의 올바르지 못한 품성에서 비롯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스포츠인의 미덕을 드러내는 행동은 옳은 것이며 악덕을 드러내는 행위는 그릇된 것으로 간주된다. 이런 것들이 덕윤리의 특징으로 나왔었던 겁니다. 그리고 배려윤리의 예시를 또 살펴보면 윤리적 가치의 근거를 페미니즘에서 찾는다. 그리고 이성의 윤리가 아닌 감성의 윤리다. 그리고 경기에 처음 출전하는 후배를 격려하는 선배의 어떤 친절, 이런 것들이 배려윤리다. 그리고 근육경련을 일으키는 상대 선수를 걱정하고 살피는 행위, 이런 것들이 배려윤리이다. 그리고 타자의 요구와 정서에 공감하고 대응하는 것이 도덕의 출발이다. 즉 배려윤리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동양 사상과 윤리 체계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동양의 윤리 사상의 특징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행을 통해서 도덕적 완성된 삶을 추구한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도덕, 그 중에서 동양의 어떤 철학이라고 볼 수 있겠죠. 윤리사상. 그래서 도덕적 자각과 실천을 통한 바람직한 공동체 사회 구현이다. 생명 존중을 바탕으로 자연과 조화로운 삶을 추구한다. 자, 유교의 윤리사상을 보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동양 철학을 얘기하면 뭐 공자, 맹자 이런 분들 많이 얘기하죠. 우선 공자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이는 인간이 마땅히 지녀야 할 도덕적 이상이다. 자, 정명을 통해 각자의 본분에 맞는 덕의 일치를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도덕적으로 완성된 인격체. 자, 종, 심, 소, 욕, 불, 유, 구 이렇게 한문으로 쭉 나와 있죠. 자, 이 말이 무엇이냐? 마음이 원하는 바를 따라도 법에 어긋남이 없다. 이것이 바로 공자가 핵심적으로 주장한 그런 내용이에요. 자, 다음은 맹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자는 인간이 본성이 선하다는 성선설을 주장했죠. 학창시절에 여러분들 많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은 사단, 이 밖으로 드러난 덕이 곧 인의 예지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쭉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요. 다음은 노자를 한번 또 볼게요. 자, 노자는 어떤 얘기를 했냐? 자, 만물의 생성과 존재의 원리인 도를 강조했습니다. 도가 현실 속에서 드러난 것을 또 덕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인위적이지 않은 그대로의 상태, 즉 자연 순리에 따르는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상선약수, 지극히 착한 것은 마치 물과 같다. 당연한 것이다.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다음은 마음의 깨달음과 정신적 자유 강조를 한 장자예요. 그래서 장자는 좌망, 심재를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좌망은 조용히 앉아 모든 것을 잊고 무아지경에 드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자, 심재는 잡념이 없는 깨끗한 마음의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동양의 사상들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면 우선 공자의 충과 서가 나오는데요. 공자의 사상은 가로치고 충과 서로 설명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충은 마음의 중심을 잡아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하고, 자, 서는 나와 타인의 마음이 서로 다르지 않다는 뜻으로 배려와 관용을 나타낸다. 그래서 공자는 서에 대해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남에게 말하지 말라는 정언명령으로 규정한다. 이는 현대사회의 스포츠맨십과 상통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기출문제 하나 더 볼게요. 공자의 서와 정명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서는 무엇이냐? 정명은 무엇이냐? 자, 공자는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남에게 행하지 말라는 원리를 인간관계의 기본적인 행위로, 즉 준칙으로 보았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은 즉 타인도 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동등 고려의 원리는 바로 스포츠맨십의 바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포츠맨십은 하지 말아야 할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원하지 않는 것을 상대 선수에게 행하지 않는 원리를 실천하는 것이다 라는 이 내용이 바로 서에 해당하고요. 정명은 사회 구성원 모두가 행위가 그 이름, 역할에 적합하도록 행한다는 도덕적 요구를 말한다. 그래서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는 신하다우며 아버지는 아버지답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한다는 주문으로 각자에게 주어진 이름과 역할에 걸맞게 행동하라는 도덕적 명령이다. 그래서 스포츠인을 스포츠인답게 만드는 것이 곧 스포츠맨십이다라는 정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한 가지 팁을 하나 또 드리자면 맹자가 얘기했던 성선설, 아까 얘기했던 사단을 좀 더 심도 있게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측은지심이에요. 자, 측은지심은 뭐냐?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측은지심이라고 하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이는 그런 사자성어 중에 하나예요. 다음은 수오지심, 불의를 보면 부끄러워하지 않는 마음. 그 다음에 사양지심, 겸손하고 양보하는 마음. 그리고 시비지심, 옳고 그름을 가리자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보면 측은지심, 수오지심이 나와요, 실제로. 그래서 측은지심은 이렇게 예시로 어떻게 농구 경기에서 자신과 부딪혀서 부상을 당해 병원으로 이송되는 상대 선수를 바로 걱정하는 마음. 그래서 측은지심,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 수호지심은 어떻게 나와요? 농구 경기에서 자신의 손에 맞고 터치아웃된 공을 심판이 보지 못해서 자신의 팀이 득점을 했을 때 스스로 어떻게 해요? 부끄러워하는 마음. 그래서 불의를 보면 부끄러워하는 마음. 이렇게 실제로 스포츠지도사, 스포츠윤리 시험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계속 이어가 볼게요. 이 외의 다양한 윤리 사상들을 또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선 개인 윤리와 사회 윤리를 각각 분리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개인 윤리예요. 개인 윤리는 어떤 이타심 이상이죠. 그리고 선의지, 양심, 개인적 노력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행위의 주체를 개인의 양심과 덕목에 있다라고 보는 윤리가 개인 윤리이고요. 자, 사회 윤리는 정의라고 할 수 있겠죠. 이상은. 그래서 선의지, 양심, 정책, 제도, 구조 이런 것들이고 사회 구조나 질서 또는 제도와 관련된 윤리 문제에 대한 도덕적 규범을 얘기해요. 자, 그래서 책임윤리와 심정윤리가 나오는데 우선 책임윤리를 살펴보면 대표적인 학자예요. 베버란 학자가 얘기했습니다. 자, 과정뿐만 아니라 결과에 대한 책임도 가져가야 한다는 것. 이게 바로 책임 윤리입니다. 다음은 행위자가 의도하지 않은 행위로 어떤 결과에도 책임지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고 보는 관점이에요. 다음은 책임윤리에서 또 요나스라는 학자가 이야기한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바로 미래에 잘못된 결과가 일어나지 않도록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한 배려와 예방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곧 흔히 얘기하는 미래적 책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다음은 환경과 관련해서 자연과 인류 존속에 대한 부분까지도 인간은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 이것은 환경에 대한 책임을 또 요나스가 이야기했어요. 자, 다음은 심정윤리입니다. 자, 심정윤리는 행위를 발생시키는 도덕적 신념 또는 확신을 중시합니다. 자, 그래서 행위의 결과가 나쁠수록 그 책임은 행위자에게 있는 것이 아닌 세계 또는 타인에게 있다라고 주장하는 심정윤리의 특징이 있는 것이죠. 자, 다음은 상대주의와 절대주의예요. 자, 그래서 윤리적 상대주의와 윤리적 절대주의를 살펴보면 대표적인 학자가 아리스토텔레스예요. 윤리적. 그래서 시대, 문화, 사회 등 상황에 따라 다르게 형성된다. 자, 그리고 윤리적 절대주의. 대표적인 학자가 플라톤이라는 학자가 있는데 상황을 초월하는 보편적 윤리의 진리가 존재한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살펴보면 윤리적 상대주의. 그래서 스포츠 행위의 도덕적 가치는 사회에 따라서 또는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 자, 상황에 따라 다르게 형성된다. 물론 도덕적 준거가 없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예시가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그래서 가치 충돌의 어떤 문제, 대안점들을 끝으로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가치 충돌의 문제예요. 자, 가치 충돌은 두 가지 이상의 가치가 서로 충돌하고 맞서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개인적 차원과 사회적 차원의 가치 충돌을 구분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럴 때 가치 충돌의 대안은 우선 선택 가능한 윤리적 관점을 다각도로 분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이고요. 자, 두 번째, 사회의 보편적 규범에 비추어 보거나 타인의 관점에서 선택하고 평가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도덕규칙과 결과의 공리성을 비교, 분석해서 최선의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스포츠 윤리 1장을 살펴봤는데 어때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학자들도 많이 나오고요. 하지만 특히 뭐 맹자, 공자 이런 분들, 뭐 성선설, 뭐 이런 뭐 사단 이런 것들은 우리 학창시절에 많이 배웠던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면 충분히 고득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